반갑습니다. 호수초등학교 이 학년 여러분, 안전한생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삼십육 쪽, 삼십칠 쪽 펴고 공부하겠습니다. 삼십육 쪽, 삼십칠 쪽을 펴니까 여러 그림이 나와 있죠? 기차와 전철을 안전하게 이용해요. 배워보겠습니다. 우리 사진 하나하나 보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일까요? 네, 기차죠. 기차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네요. 어떤 상황일까요? 여러분, 이렇게 해도 될까요? 안 되죠. 기차 안에서는 무엇을 지켜야 될까요? 네, 기차 실내에서는 뛰지 않아야 합니다. 좁은 통로를 지나갈 때 사람들과 부딪힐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뛰면 안 되죠. 자, 여기는 어디일까요? 기차를 기다리는 승차장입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기찻길이 보이죠. 여기는 여러분 키 정도 되는 높이로 기찻길이 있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되죠. 그런데 이 두 어린이는 무슨 행동을 하고 있나요? 이런 행동을 해도 될까요? 안 되죠. 승차장에서는 장난치지 않아야 합니다. 기차 승차장뿐만 아니라 전철 승차장도 마찬가지죠. 절대 장난을 치거나 뛰면 안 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을 보겠습니다. 이것은 어떤 상황일까요? 여러분, 전철에서 이렇게 전철 양쪽 문이 닫힐 때 무리하게 승차를 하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절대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 정말 위험합니다. 문에 옷에 끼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죠. 무리하게 승차하면 안 됩니다. 다치더라도, 그렇죠? 다음 차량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어떤 그림일까요? 발이 전동차 승강장 사이에 발이 끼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건 올바른 행동을 모은 사진들입니다. 안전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서 기다려야 하겠죠. 그리고 이것은 네, 위기 상황, 비상 상황에서 비상용 망치를 이용하여 유리창을 깨고 탈출을 해야 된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우리가 미리미리 출입문과 비상용 망치를 어, 위치를 알아놔야겠죠. 그래서 위기 상황 때 우리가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미리미리 알아둬야 합니다. 그리고 어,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야겠죠. 그리고 전철에서 불이 났을 때는 비상통화 장치로 승무원에게 알려야 합니다. 그리고 스크린 도어가 있을 때에는 비상 레버를 밀고 나가면 전철에서 불이 났을 때 우리가 탈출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절대 연기가 나는 곳으로는 이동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연기가 나지 않는 곳으로 이동해야 했습니다. 자, 그러면 기차 안전사고 행동요령에 대해서 영상을 보고 우리 활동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뽀로로와 함께하는 열차 사고 시 승객 행동 요령. 열차 사고가 나면 승무원의 안내 방송에 따라 침착하게 행동하세요. 교량, 터널 등 열차 사고 지점에 따라 임의 탈출 시 더 위험합니다. 열차 탈출 안내 방송 시 승강문 옆 비상 열림 장치의 뚜껑을 깨고 손잡이를 화살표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승강문을 밖으로 밀어낸 후 옆으로 밀고 나가세요. 승강문 탈출이 불가능할 시 비상 탈출 망치를 사용해 창문을 깨고 탈출하세요.
안내방송과 직원 안내를 따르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안전학습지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활동지가 있는데요. 여기에 알맞은 말을 빈칸에 채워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 분 동안 빈칸에 알맞은 말을 채워 넣도록 하겠습니다.